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이사야서 이십삼 장 팔 절과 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빛나는 왕관을 쓰고 있던 두로, 그 상인들은 귀족들이요 그 무역상들은 세상이 우러러보던 사람들이었는데 두로를 두고 누가 이런 일을 계획하였겠느냐. 그 일을 계획하신 분은 만군의 주님이시다. 온갖 영화를 누리며 의시되던 교만한 자들을 비천하게 만드시고 이 세상에서 유명하다는 자들을 보잘것없이 만드시려고 이런 계획을 세우셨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며 넘어짐의 앞잡이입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높이시며 교만한 자를 낮추시는 분입니다. 이사야서 이십삼 장은 두로와 시돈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두로와 시돈은 지리적 이점과 함께 항해술과 교역, 정치에 있어서 탁월했던 나라입니다. 이로 인해서 두로는 재력이 있는 큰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사야는 이와 같은 두로를 향해서 이 부요가 스스로 되었다라고 착각하지 말고 부유를 이루도록 허락하신 분을 경외하라고 경고합니다. 에스겔 이십팔 장에 보면 에스겔 선지자는 두로의 죄를 이렇게 말합니다. 내 재산 때문에 내 마음이 교만해졌다. 결국 두로 왕은 스스로를 높이며 교만해져서 신의 자리에 앉게 되었고 교만으로 망하게 됩니다. 좋은 선물과 모든 은사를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은사와 재능 안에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과 계획이 담겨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함이 없다라고 그 허락하신 목적을 증거합니다. 교만은 하나님의 생각보다 내 생각이 큰 것이며, 교만은 하나님의 큰 생각을 나의 작은 생각으로 제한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각양 좋은 은사와 선물이 다 위에 계신 하나님께로부터 소망과 계획을 이루도록 부어주십니다. 허락하신 모든 은사와 선물을 겸손히 하나님 나라를 예비하며 주의 뜻을 이루는 일에 헌신되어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것을 더하시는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